팬들과 함께 6박 7일간 크루즈 여행을 떠났던 김호중이 잊지 못할 추억을 쌓았습니다. 지난 6월 5일 포항에서 출발해 일본 오키나와, 미야코지마, 대만 기룡 세 곳에 하선하고 11일 부산으로 돌아온 선상의 아리아인데요. 여전히 그 열기가 식지 않고 생생한 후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11만 4,500톤의 규모의 최대 3,780명을 수용할 수 있는 코스타 세레나호에서 6박 7일간 즐거운 여행이 이어졌는데요. 이 선상의 아리아가 성사되기까지 뒷이야기를 김호중이 직접 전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호중과 팬들이 함께한 특별한 여행, 그 뒷이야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루즈 여행에 앞서 김호중과 팬들은 2023 드림 콘서트 트롯을 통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날 진행된 인터뷰가 공개되었는데요. 이날 김호중은 드림 콘서트 트롯 대기실을 찾은 더트롯 연예뉴스 MC들을 반갑게 맞으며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김호중은 부산을 자주 찾느냐는 더트롯 연예뉴스 MC 질문에 제가 고향이 울산이에요. 그래서 부산도 자주 왔었어요 라며 좋아하는 음식으로는 부산의 밀면이라고 고백해 부산에 있는 팬들의 반가움을 더욱 자아냈습니다. 화려한 기술보단 감정 전달에 집중하는 감성 끝판왕 김호중은 드림 콘서트 트롯에서 보여줄 총 3곡을 기분 좋게 스포했는데요. 김호중은 평소 자주 안 하는 곡을 준비했다라며 이루마가 작곡한 약속과 아도로, 너나나나 세 곡의 무대를 알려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렸습니다. 이날은 날씨가 아쉽게도 비가 와서 콘서트 시작 전부터 김호중 또한 팬들의 건강이 걱정되었는데요. 김호중은 평소 팬들과 소통을 하는 팬카페를 통해 이날 비가 많이 내리니 우비를 꼭 지참하고 밤이 되면 쌀쌀하니 외투를 꼭 챙겨오라는 다정한 편지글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부산에서 열린 드림 콘서트 트롯은 김호중과 더불어 진성, 김용임, 송가인, 영탁, 최백호, 한혜진, 정동원, 김희재, 박서진 등 총 52팀이 라인업에 이름을 올려 풍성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번 드림 콘서트 트롯이 색다른 점은 전좌석 무료 콘서트로 진행된다는 것이었는데요. 여기에는 김호중의 힘이 컸습니다. 김호중, 송가인, 영탁, 김희재 등 다수의 팬을 보유한 트로트 스타들이 팬들을 위해 무료 콘서트를 한다는 좋은 취지의 출연 결정을 흔쾌히 한 것인데요. 만약 수익을 먼저 생각했다면 이런 좋은 자리도 성사되지 않았겠죠. 공연 당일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관객 1만 1천 명이 드림 콘서트 트롯의 현장을 찾아 끝까지 자리를 지키며 뜨거운 열기로 가득 채워 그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특히 드림 콘서트 트롯에서만 만날 수 있는 트로트 선 후배들의 환상적인 컬래버레이션 무대는 관객들에게 특별한 감동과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장윤정의 사랑아를 노래한 고정우와 정다경, 리차드 샌더슨의 리얼리티를 짧은 구성으로 선보인 영기와 허찬미, 영탁의 누나가 딱이야를 열창해 박수를 받은 황민호와 황민호, 패티김의 그대 없이는 못살아를 선보인 강혜연과 성리, 부부듀엣의 부부를 부른 박군과 홍자 그리고 김용임은 빙빙빙을 양지은과 함께해 특별함을 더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무대는 바로 김호중의 무대였습니다. 김호중의 컬러인 보랏빛이 경기장을 물들여 그야말로 장관이었습니다. 첫 곡은 김호중의 두 번째 클래식 앨범 파노라마의 약속이었습니다. 경기장 전체에 울려 퍼지는 감미로운 목소리는 경기장 안의 모든 사람들을 사로잡기 충분했습니다. 두 번째 곡은 마찬가지로 파노라마의 수록곡인 아도로였는데요. 노래가 울려 퍼지자 더 이상 트롯 콘서트가 아닌 클래식 공연을 보러 온 듯 했습니다. 트바로티라는 명성에 걸맞는 멋진 무대였습니다. 보내기 너무 아쉽지만 어느덧 마지막 곡을 부르는 순간이 왔습니다. 마지막 곡은 너나 나나였는데요. 앞의 분위기와는 정반대의 신나는 곡으로 다시 한번 콘서트장의 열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관중들의 마음을 들었다 놨다 하며 감미로운 목소리로 귀호강을 시켜주었습니다. 이날 있었던 인터뷰에서 선상의 아리아와 관련된 이야기도 나누었는데요. 여기서 선상의 아리아가 기획된 자세한 이유를 알 수 있었습니다. 앞서 소속사 측이 이번 여행은 아리스와 함께 여행하고 싶다는 김호중의 바람에서 시작됐습니다. 다양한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는 장소가 크루즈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라고 설명했던 적이 있죠. 김호중은 선상의 아리아를 준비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지만 앞으로는 정말 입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시작은 미약하나 점점 창대해졌어요. 우리끼리 리조트에 가서 캠핑도 하고 기타 치고 놀아요라고 했던 것이 크루즈까지 발전이 됐어요라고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또한 김호중은 여행 일정을 설명하며 사실 몇 박 며칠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러면서 자꾸 이게 카운트다운처럼 느껴지니까 배가 기름이 다 돼서 멈추면 그곳이 여기까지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라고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말하면서도 모두 팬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잘 느껴졌습니다. 인터뷰를 하는 도중 무대에서 큰 소리가 나자 깜짝 놀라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바로 정동원의 박력 넘치는 파워풀한 무대 중 들린 소리로 김호중은 그 찰나의 순간에도 항상 동원이의 무대는 놀랍습니다. 사랑한다 동원아 라며 깨알 예능감을 자랑했습니다. 이어서 여행을 기획하게 된 계기도 설명하였는데요. 김호중은 시시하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라며 국내 리조트도 좋은 곳이 물론 많지만 우리 모두가 살면서 인생의 재미난 추억, 소중한 추억을 바다 위에서 만드는 경험은 드물잖아요. 그래서 배가 뜨게 되었습니다. 라고 기획하게 된 계기를 전했습니다. 이 역시도 결국 팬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기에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하지만 계획이 처음부터 일사천리로 모두 잘 풀렸던 것만은 아니었던가 봅니다. 사실 김호중이 여행을 기획하며 몇 가지를 제안했었다고 하는데요. 김호중은 저희 회사 직원분들한테 그리고 같이 함께 떠나는 동료 가수들한테 이야기를 했었는데 팬들을 위한 콘텐츠가 점점 하나씩 없어지고 있어요. 크루즈에 법이 있더라고요.
악기 같은 것도 제한이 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제약이 있더라고요. 사실 오늘까지도 그리고 나아가서도 배가 출항하기 전까지는 계속 고민해야 할 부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졌어요. 어떻게 하면 잊지 못할 소중한 시간을 우리가 함께 가질까 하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라며 당시 인터뷰를 할 시점이 출항하는 날까지 얼마 남지 않았음에도 계속해서 고민을 하는 듯한 김호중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에 MC들은 사실 팬분들은 김호중 씨만 계시고 마이크와 목소리만 있으면 뭐가 되어도 선상의 아리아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라며 김호중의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주었는데요. 끝으로 김호중은 하루하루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하고 싶고요. 한 번뿐인 인생 늘 제가 얘기 드리는 것처럼 우리 재미나고 정말 행복하게 긍정적으로 저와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라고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선상의 아리아는 아쉽게도 3,000명의 정해진 인원만 함께 떠날 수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쉬움의 목소리를 냈었는데요. 감사하게도 6박 7일간의 여행기가 방송을 통해 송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여행은 김호중의 산타크루즈라는 제목의 프로그램으로 SBS MTV, SBS 필에서 추후 공개될 예정인데요. 이 또한 아쉬워할 팬들을 위한 김호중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호중은 못 가신 분들이 너무 아쉬워하셨어요. 그래서 따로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다행히 방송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열심히 재밌게 잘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라며 함께하지 못한 팬들을 향한 마음까지 전했습니다. 이렇게 1분 1초 모든 시간을 팬들을 위하는 김호중을 두고 어떻게 팬들이 그 매력에 안 빠질 수가 있을까요? 6박 7일간 아낌없는 매력을 또 발산한 김호중은 여행이 끝난 뒤 팬들에게 인사를 남기는 것 또한 잊지 않았습니다. 3년 전 처음으로 가졌던 팬미팅에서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박수만 쳤던 그날이 김호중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그 마음은 팬들 또한 마찬가지였을 텐데요. 이때와 정반대로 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김호중에게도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김호중은 별탈 없이 사고 없이 무사히 끝내고 돌아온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행복한 시간, 아름다운 시간 많이 촬영하고 왔으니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곧 공개될 방송에 대한 기대감도 끌어올렸습니다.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트바로티 김호중의 앞으로의 활동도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신나는 후기가 아직도 전해지고 있는 여행은 과연 어떠했을지 많은 기대하며 김호중의 계속될 활약도 많은 기대하겠습니다.